비현실적인 풍경과 흥미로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알프스의 숨겨진 보석 돌로미티를 아시나요? 특이한 바위 구조와 극적인 풍경으로 유명한 돌로미티는 그 유명한 이탈리아 알프스의 일부입니다. 아름다운 경치에 산행을 즐기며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난이도의 코스가 있고, 유명한 코스로는 접근성이 쉽고 돌로미티의 랜드마크인 세 개의 봉우리를 볼 수 있는 트레치메 디 라바레도와 숨겨진 호수와 계곡 목초지를 발견하는 재미가 있는 알타비아 코스가 있습니다. 코스가 부담이 되신다면 케이블카를 활용해 하산만 하는 코스나 일부 구간만 선택해서 즐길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돌로미티에는 웅장한 바위 풍경부터 아기자기한 산악호수, 역사적 유적지까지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코스가 있습니다. 다음 여행지로 돌로미티는 어떠신가요? 포카라여행사와 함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댓글 참고 바랍니다.